대한민국에서 대통령이 탄핵으로 파면될 경우 새로운 대통령을 선출하는 절차는 대한민국 헌법과 공직선거법에 따라 규정되어 있습니다. 탄핵이 인용되어 대통령이 파면되면 기존 대통령의 임기가 즉시 종료되며 60일 이내에 새로운 대통령을 선출해야 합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65조에 따라 대통령이 탄핵소추를 당하면 헌법재판소가 최종 결정을 내릴 때까지 대통령의 권한은 정지됩니다. 이후 헌법재판소가 탄핵을 인용 승인하면 대통령은 즉시 파면되며 더 이상 대통령직을 수행할 수 없게 됩니다. 탄핵으로 대통령이 파면될 경우 헌법 제68조 제2항에 따라 대통령이 궐위된 때에는 60일 이내에 후임자를 선거한다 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탄핵이 결정된 날부터 60일 이내에 새로운 대통령을 뽑는 조기 대통령 선거 보궐선거가 반드시 실시되어야 합니다. 탄핵으로 대통령이 파면되었을 때 적용되는 선거 절차는 일반적인 대통령 선거와 유사하지만 선거일이 앞당겨진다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일반적인 대통령 선거는 헌법 제70조에 따라 5년 임기를 가지지만 탄핵으로 인해 실시된 조기 대선에서 당선된 대통령도 동일하게 5년 임기를 보장받습니다. 즉 탄핵으로 당선된 대통령이 전임자의 남은 임기만 수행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5년 임기를 시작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대한민국에서 대통령 탄핵 인용으로 인해 실제로 조기 대선이 치러진 사례는 2017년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유일합니다. 당시 헌법재판소가 2017년 3월 10일 탄핵을 인용함에 따라 대통령 선거가 60일 이내인 2017년 5월 9일에 조기 실시되었습니다. 이후 당선된 문재인 대통령은 전임자의 잔여 임기가 아니라 새롭게 5년 임기를 시작하였으며 2022년 5월까지 재임하였습니다. 이는 국가 지도자의 공백을 최소화하고 민주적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한 중요한 절차입니다.